투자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호영대표입니다. 오늘 11월 17일 월요일 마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양시장 모두 급격한 반등 흐름 보여주면서 코스닥 지수도 플러스인데 마이너스로 잘못 표기했군요. 코스피 1.94, 코스닥 0.53% 상승하는 강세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주 좋은 시장 흐름이었는데요. 장 초반에 여러 섹터로 수급 이동을 보이면서 변동성이 매우 컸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바이오주가 주도 섹터 역할을 잡으면서 AI 바이오 그리고 헬스케어, 의료 장비주 등 바이오 전반이 강세 흐름을 보였는데 이 AI 반도체 섹터도 미증시에서도 사실 그렇게 약하지 않았죠. 엔비디아도 상승했으니까요. AI 반도체 섹터, 회로기판 중심으로 강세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영향을 어느 정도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내일 이슈 살펴보면요. 이 대통령이 남아공 G20 정상회담 참석차 출국을 하고요. 뉴욕주 제조업 지수, 연준 주요 인사들 이 연설이 계속되고 있는데 계속 매파적인 분위기가 나오면서 분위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증시 방향성에 이제 체크를 좀 해봐야 되겠죠. 관심 섹터는 이 지금 오늘 여기 올려드린 관심 섹터가 다 같이 움직였어요. 그러다 이제 마지막 AI 반도체와 바이오 관련주들이 중심을 잡으면서 끌고 갔고요. 조선주도 사실 대장주는 어느 정도 살아있고 원전주 마찬가지입니다. 피지컬 AI도 마찬가지로 대장주급의 종목들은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 이런 모습들이 무엇을 뜻하느냐면 다음 순환매를 좀 준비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봇에서는 한국 PIM 그리고 모델 솔루션도 잘 움직였고요. AI 반도체에서 오늘 회로기판 관련주 심텍 저점 한번 잡아봤는데 전략은 성공했습니다. 자, 오늘 시장 마감 브리핑을 해보면 양시장이 강세 흐름 보이면서 미증시 혼조세를 딛고 이제 우리 증시는 강세를 유지하면서 탄탄한 수급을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매수세로 전환을 하면서 지난 금요일 2조 4천억가량의 대량 매도 후에 다시 물량을 확보 중인 것으로 보이고요. 이제 환율이 조금 안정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우리 증시 매력도가 살아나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도 일방적인 매도가 아니라 매수해야 할 종목들은 매수를 해주면서 변동성에 대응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특히 미증시에서 AI 기술기업에 대한 고점론 지속되고 있고 특히 AI 인프라, 이 인프라에 대한 감가상각 논란이 큰데 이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보통 빅테크들, 특히 AI 데이터 센터를 운용하는 빅테크에서는 보통 이 엔비디아의 이 AI 칩을 사용 연한을 한 6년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것이 정확한가에 대한 의구심이 좀 나오고 있는 거고요. 빅쇼트의 실제 모델로 알려진 이 마이클 버리가 계속 이 의구심을 제기하는데 굉장히 날카로운 부분을 집은 것 같아요. 아무도 이 부분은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다 짓지도 못했는데 벌써 감가상각을 논해야 되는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근데 MS에서의 보고서가 나왔죠. 자사의 모든 컴퓨터 이 사용 연한을 조사해보니 2년 정도다 라고 이제 이 보고서가 올라온 만큼 이 AI 감가상각 논란은 사그라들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재편을 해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주가가 사용연한을 6년으로 세팅해 놓고 실적과 그에 대비한 비용, 그걸 모두 정리한 영업이익을 바탕으로 지금 주가가 미래가치의 기준에서 산정이 됐다면 이제 사용연한을 2년으로 줄여야 되잖아요. 물론 이거에 대해서는 보다 면밀한 어떠한 정확한 증거 자료들이 필요하겠지만 어쨌든 사용연한이 6년에서 2년으로 줄어들고요. 그렇게 2년으로 줄어든 상태에서 비용이 3배가 되는 거죠. 6년치가 2년치가 된 거니까 2년마다 한 번씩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이 엔비디아의 칩을 교환해줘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된다면 비용적으로 2년, 6년짜리 비용이 2년으로, 그렇다면 비용은 3배 증가, 그러면 영업이익이 확 축소되겠죠. 그러면 주가도 역시 줄어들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를 이제 데이터 센터를 운용하는 데이터 센터 운용사에서 모두 부담을 할 거냐, 아니면 칩을 제조하는 제조사에서 어느 정도 같이 공동 책임을 가져갈 거냐. 예를 들면 2년 만에 이제 AI 칩을 교환을 해야 할 때 보상 판매 형식으로 갈 수 있겠죠. 일종의 할인율을 적용하는 뭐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모두 하나의 모든 게 다 모멘텀이 될 수 있어요. 나중 주가 흐름에서 보상 판매 제도 실시라는 얘기가 나오면 다시 AI 붐이 일어나는 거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조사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하나의 기회가 될 수도 있는, 이 일방적으로 2년 만에 교체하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 그 2년이란 주기도 확정적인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나올 수 있냐면 좀 더 수명을 늘리기 위한 공조 시스템. 그러니까 발열이 너무 심하면 이 수명이 줄어들 수밖에 없으니까 이 발열을 잡는 부분과 그럼 공조가 되겠죠. 그 이후엔 에너지 효율이라든지 이런 모든 부분에 대해서 연관성 있는 부분은 다 수혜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수혜주로 생각을 해본다면 오히려 이런 감가상각의 논란은 또 다른 산업의 발전에 대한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마냥 부정적인 건 아닌데 지금 당장은 사용연한에 대한 진짜 의구심, 이거는 해소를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6년 동안 쓸 줄 알고 6년 동안 쓰게끔 해서 우리가 매출 지금 성장률을 더해서 이제 그 영업이익을 도출하고 그 상태에서 미래 가치를 산정해서 이제 이 주가가 여기까지 성장했는데 6년을 쓰는 게 아니라 2년밖에 못 쓴다고 그러면 3분의 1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주가의 재조정이 일어날 수는 있을 겁니다. 여기서도 이걸 해결하기 위한 여러 논의들이 이제 나오게 되겠죠. 이 부분은 뭐 그렇게 생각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우리 증시는 SK 하이닉스를 중심으로 기술주가 강세 흐름을 보였는데 바이오주가 주도 섹터로 신규 상장 바이오주들, 그리고 AI 바이오, 의료용 로봇, 의료 장비, 바이오 전반 강세를 보였는데 이 부분들도 모두 AI가 들어가고 physical AI, 의료용 로봇이잖아요. 그리고 의료 장비 역시 마찬가지인데 바이오도 이제는 전통의 바이오도 올라가지만 새로운 바이오주들 우리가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흐름상 physical AI 관련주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고 조선주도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대장주들은 상승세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상승을 준비하는 과정이다라고 인식을 해야 되겠고, 우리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순환매 대응하기 가장 좋은 흐름입니다. 그래서 아주 단순한 전략이에요. 조정 구간에서 매수해주고요. 반등 구간에선 아무리 신고가 랠리가 나오더라도 팔아야 할 땐 팔아주란 얘기죠. 그래서 수익 실현 기본적 전략으로 계속 유지하면서 수익 확보를 할 수 있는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종목별 대응 전략을 우리 한번 살펴보면 일단 SK 하이닉스의 상승세가 매우 대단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2조 5천억 원의 매도를 내뿜던 외국인들이 오늘은 한 4천억가량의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1억 5천억가량이네. 5천억가량의 순매수를 보였는데 이렇게 목요일날 9천억 매수, 금요일날 2조 3천억에 대한 매도, 그리고 오늘 5천억 매수. 이게 뭐냐면 환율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일방적인 매도가 나갈 때는 환율이 1470원을 육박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조금이라도 10원, 20원 정도 환율이 내려오면 그 자리에서 어떻게 보면 외국인들이 약간씩의 매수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제 오늘 환율이 1450원대잖아요. 이게 뭐냐면 무작정 매도할 수 없다라고 제가 아까도 얘기를 해드렸는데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일방적인 매도가 아니라 매수해야 할 종목은 매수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 다시 외국인 매수가 유입이 됐는데 이런 모습의 일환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삼성전자도 한 3% 올랐는데 AI발 수요 폭증에 지금 공급란, 이 D램 재고가 급감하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연말까지 실적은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AI 서버 수요 급증이죠. 이거는 서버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라는 것밖에는 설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고, D램 낸드 제품이 사라지는 현상, 올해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 확대, 재고 정리를 진행, 3분기 감소는 판매 회복세에 따른 자연 감소. 이게 지금 성격이 완전히 다른 거죠. 상반기에는 재고 정리를 한 거고, 지금 3분기에는, 상반기에는 그렇게 한 거고, 3분기에는 그만큼 수요가 많아서 많이 팔린 거다랍니다. 자, 재고가 이 정도. 지금 이 정도 흐름이라면 하이닉스뿐만 아니고 삼성전자뿐만 아니고 제주반도체라든지 이런 반도체 value chain들의 주가도 역시 낸드 플래시를 진행하는, 그러니까 메모리 반도체 기업들은 모두 다 여기에 수혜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 투톱은 당연하고요. 오늘 주가는 그렇게 오르지 못했지만 제주반도체나 미래반도체 이런 전통의 바이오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관련주들, 그리고 DI, 오늘 좋은 흐름 보였는데 DI와 같은 이제 검사 장비라든지 하나마이크론과 같은 반도체 이제 장비 업체들, 그리고 전공정 장비 업체, 한미반도체와 같은 전공정 장비 업체들 주가를 계속해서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여기는 아직까지도 계속 수급이 유지돼 있으니까 계속 잘 보시고, 여기에 연결해서 우리가 이제 PCB 관련주를 봐야 되는데, 오늘 이수페타시스가 신고가, 코리아써키트가 우선주인데요. 코리아써키트 역시 20% 오르면서 신고가를 냈어요. 그래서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였는데, 이 종목들의 상승 흐름에 대한 배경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실적 개선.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제 대신증권에서 목표가를 15,000원에서 40,000원으로 이제 대폭 상향했는데 32,000원이니까 추가 상승 충분히 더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메모리 반도체, 메모리 모듈 매출이 이제 확대가 되고 있으니까 당연히 실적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실적 관련 부분인 겁니다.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역시 증권가 목표가가 계속해서 상향되고 있어요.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고요. 여기서 목표 주가를 대폭 올려잡으면서 지금 추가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이렇게 늘어났는데, 여기서 하나 이제 약간 소외가 되는 종목이 바로 심텍이죠. 심텍은 사실 최근에 가장 많이 올랐지만 어떻게 보면 주가가 11월 7일 날 급락을 했는데 영업이익 시장 컨센서스를 하회를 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주가가 많이 하락했는데 그때 추가 상장 물량까지도 나오게 됐죠. 근데 이제 그 추가 상장 물량을 소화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추가 상장 물량을 소화하면서 기술적으로 오히려 좋은 위치가 됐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심텍에 대한 기사는 뭐 크게 보기보다는 이렇게 보게 되면 올해 이제 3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2000%가 증가했는데 이 123억이라는 숫자에 좀 시장이 실망을 한 거고, 매출액 증가, 당기순이익은 감소를 했단 말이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심텍의 주가는 약세를 보였는데, 그러나 심텍의 차트를 보게 되면 오늘 역시나 상승 흐름. 이때 왜냐하면 추가 상장 물량도 있었어요. 12 전환되는 물량이 있었는데 전환 청구권 이 부분이 한 340만 주, 발행 주식수 대비해서 4.6%가량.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오히려 또 물량 부담까지 생기면서 하락했다라는 부분인데요. 이게 저는 지금 단기 바닥을 오히려 확인시켜주고 만들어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진입을 할 수 있는 시점이라고 봤고, 오늘 진입 이후에 12% 상승했는데 추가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코리아 서키트와 또 이수페타시스가 회로기판 관련주들의 상승 흐름을 이끌게 되면 같이 동반 상승할 수 있는 흐름까지도 나와줄 겁니다. 관심 깊게 가져보시도록 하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오늘 바이오주들은 새로운 내용은 종목별로 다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전부 다 우리가 살펴보기에는 좀 어렵고요. 로킷헬스케어가 가장 강했으니까 로킷헬스케어를 보게 되면 장기재생 전문기업인데 중국에서 바이오물질 동결 경화 방식이 적용된 바이오 프린터, 이 방법에 대해서 특허 결정을 통지받았다. 그러니까 이 장기재생 전문기업인데 장기재생을 전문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 바이오 물질을 동결시키고 그리고 동결해서 이제 경화시켜서 바이오 프린터를 활용한 이 장기재생, 똑같은 모양의 장기재생 치료, 이 시장에 대한 진출을 하기 위한 특허권이겠죠. 이제 인공장기 시대가 오고 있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핵심 IP 인프라, 우리나라에서 지금 바이오주들이 기술적으로 수출하는 기술 수출의 대표적인 부분이 바로 이 플랫폼 기술들이죠. 어떤 약품에도 다 적용시킬 수 있는 이 로킷헬스케어의 이 동결 경화 바이오 프린터 특허도 역시 비슷한 부분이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너무나도 좋은 종목인데 너무 일전에 매매하면서 오히려 수익 받다가 수익 낸 거 그냥 뱉어내고 정리했던 기억이 있는데 신규 상장했을 때 이렇게 좋은 기업이었습니다. 근데 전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것 같아요. 아무리 상한가에 갔어도 이 상한가가 고가권 상한가라면 여기서 어느 정도 눌림 주고 다시 상승할 수 있겠죠. 고가권 상한가니까 거래도 별로 없는 상한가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로킷헬스케어 역시 추적 관찰이 필요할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 지난 금요일에 공포스러운 모습을 딛고 오늘 상승장으로 마감을 완벽하게 해줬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흐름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반복될 거고, 우린 이 흐름 속에서 조정시 매수와 반등시 매도, 수익 실현, 이 단순한 전략을 계속 활용을 하면서 지금 시장을 우리의 수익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효율적인 전략이 필요합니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도 이런 효율적인 전략으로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의 수익 계좌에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내일 영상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내일 모레 빠르면 수요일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